자기소개서 컨설팅을 받으시면서 생활기록부 컨설팅은 왜 안 받으시는 거죠?
십이 년의 마지막 시험 육 분, 칠 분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어떤 선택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대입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생활기록부 컨설팅이 무엇인지, 그리고 받아야 되는지, 받으면 정말 합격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생기부 컨설팅 받기 전에 본인이 무엇이 고민이고 어떤 점을 알고 싶은지 정확하게 알고 오셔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대부분 많은 학생들은요, 선생님 제 생기부 어때요? 선생님 저희 아이 생기부 어떤가요? 좋은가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런 부분은 어, 좋고 이런 부분을 채워야 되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기분 상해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한지 그런 거를 정확하게 들을 마음의 각오를 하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남은 시간 동안 더 채워가면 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성적이 아무리 좋아도 생활기록부에 스토리가 없으면 떨어지는 학생이 있어요. 제 학생 중에서도 성적은 매우 좋은데 서울에 있는 모든 학교에 다 떨어졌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생기부에 스토리가 없어요. 어떤 목표로 나아가는지 자체가 없었어요. 생활기록부의 스토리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진로사항에서부터 뻗어나가면 돼요. 마인드맵처럼 내 진로가 뭐 교사다 그러면은 거꾸로 수업이라든지 아니면은 멘토링이라든지 그런 책도 많이 읽고 교육봉사도 한다든지, 뭐 외국어 쪽이라고 하면은 외국어를 왜 배우고 싶은지, 그 일을 왜 하고 싶은지, 어떤 책을 읽었는지, 보고서를 왜 작성했는지 그런 것들을 뻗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예시 하나 들어드릴게요. 이번에 합격한 학생의 진로사항인데요. 일 학년 때 중등교사, 이 학년 때 중국어 교사라서 이 학생의 생기부를 보면 교육보고서를 많이 썼고요. 독서도 그 교육 쪽으로 많이 했고 동아리나 티칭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삼 학년 때는 독일어 통번역가인데요. 독일어를 공부를 하면서 독일의 분단이라든지 역사, 교육, 독일 전체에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독일에서 한인들이 보는 홈페이지라든지 신문도 많이 보게 됐어요. 이런 부분들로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생활기록부의 비교과를 채워 넣었어요. 자, 두 번째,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아야 남은 시간 동안 채워나갈 수가 있어요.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인지, 어떤 게 강점이 좀 더 채워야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생활기록부 컨설팅을 받으시는 거예요. 세 번째, 진로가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고 뭘 더 해야 되는지 알아보기 위함이에요. 생활기록부 컨설팅을 받기 전에 본인이 뭐가 부족한지, 어떤 걸 채우고 싶은 건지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서 꼭 합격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십이 년의 마지막 시험 육 분, 칠 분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어떤 선택하시겠어요?
자, 이번 컨텐츠도 전국에 계신 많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단 한 분에게라도 도움이 된다면 네, 저는 그것으로 만족할 것 같아요. 이상 대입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